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쭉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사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에 칼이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일어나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에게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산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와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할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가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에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이 군대가 발목하는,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 어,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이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너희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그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 먼 땅, 어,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너의 법대, 법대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이제 애굽 날에 이제 사십육 장서부터는 이방 이스라엘의 주변의 이방 나라를 위해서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주변의 이방 나라를 사용하시는데, 예, 오늘은 이제 그 애굽 땅을 하나님께서 멸하셨다고 말씀하신데 그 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애굽, 애굽 그 왕이 요시야 왕, 예, 요시야 왕을 죽였습니다. 이 요시야 왕은 아, 남유다의 종교를 개혁했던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거든요. 예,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많은 악한 왕들이 있는데 요시야 왕만큼은 종교개혁을 이룰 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던 자였는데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이 이 요시야 왕을 죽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동원해서 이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을 치십니다. 예. 그 오늘 그 얘기가 쭉 나와 있는 거예요. 십삼 절 보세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해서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십사 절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 놉, 디바네스 다 애굽 땅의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자락에 보면 내 사방이 칼에 삼키 원하니라. 칼이 뭡니까? 죽이는 것이죠. 예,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와서 침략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오 절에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미냐. 용사들이 쓰러진다라는 것이죠. 그 칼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를. 십육 절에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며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려지며 다 칼에 죽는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에 보니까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예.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왕을 통해서 애굽의 바로 왕을 이제 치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 십팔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이 그가는 느부갓네살 왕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다볼산이라는 것은 아주 어, 이스라엘 평야지대 때 높은 산인데요. 그런 높은 산처럼 또 해변의 갈멜산, 갈멜산은 그, 어, 엘리야가 아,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이겼던 아주 이스라엘의 유명한 산 아닙니까? 그런 산같이 온다라는 것은 기계가 아, 아주 어, 기계스럽고 용맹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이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오는 것을 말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장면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십팔 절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 지금 누가 애굽을 멸망시킵니까? 하나님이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부터는 이제 애굽을 여러 개 주로 비유하고 있는데 망하는 이, 예, 예, 애굽을 이십 절에 보니까 애굽은 아름다운 암송할지라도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쇠파리는 이 바벨론 군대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예, 군대가 이, 어, 엄청나게 많이 와서 이 암송아지 이 애굽을 멸망시킬 것을 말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에 보면 그 중에 고용꾼, 고용꾼이라고 했지만 이 애굽이 돈이 있으니까 다른 나라에 있는 군인들을 사는 것입니다. 용병을 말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살찐 송아지 같아서, 살찐 송아지가 어떤 모습입니까? 잡아먹기에 좋은 모습이거든요. 예, 근데 이들이 고용꾼들이 도망갑니다. 예, 나라를 지키지 않고 애굽을 도망가고, 이십이 절에도 보니까 애굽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니니, 예, 뱀 소리를 듣고 도망가는 애굽 군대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군대가 벌몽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이다. 이 바벨론 군대가 도끼를 가지고 애굽을 치기 위해서 오는 장면을 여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예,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이 바벨론 군대가 예, 황충, 메뚜기보다 훨씬 더 많아가지고 그 수풀을 찍을 것이라. 수풀에 있는 것들을 다 먹으면서 황폐하게 예, 만들어 놓겠다라는 것이죠. 이십사 절에도 보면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고, 예, 북쪽 백성의 손에, 예, 북쪽 백성의 손이 이 바로 느베가, 어, 그 바벨론 왕국을 말하는 것이죠. 예, 붙임을 음, 아, 당하리, 당하리로다. 이 바벨론 왕국에 넘겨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이제 이십육 절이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애굽이 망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아주 자세히 묘사했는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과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소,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러니까 여기 내가 노예 아몬이라는 것은, 아몬이라는 것은 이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신을 말하거든요. 또 바로는 왕이잖아요. 그리고 애굽의 신들도 또 있고, 또 왕들이 있고, 또 애굽이 워낙 강대국이었으니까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강대국이었으나 그를 의지하는 자들 많이 있었죠. 그 주변의 나라. 특별히 누가 의지했습니까? 남유다 사람들도 애굽을 의지했죠. 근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다 벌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바벨론의 손, 느부갓네살 왕의 손, 그들 종에 넘기리라.
자, 이 유, 어, 애굽의 나라가 강대국이고 아름다운 나라고 어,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강대국인 나라였기 때문에 예, 남유다도 애굽을 의지하는 것을 그 미련을 버리지를 못했죠. 예, 시드기야 왕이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잡혀갔는데도 불구하고 남아있었던 유대 사람들이 어디를 갑니까? 애굽 땅을 가잖아요. 그 애굽을 의지하기 위해서. 근데 그 애굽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뭐 때문에 심판하십니까? 이방 사람이기 때문에 심판한 게 아니라 죄 때문에 심판한 거예요. 그 죄가 무엇입니까? 요시야 왕을 죽인 죄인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남유다 또 북이스라엘 모든 것을 치게 하셨잖아요. 왜, 뭐 때문에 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죄를 범하고 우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치신 것이고, 또 이렇게 애굽 땅도 그렇게 강대국인데도 불구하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그렇게 군사력이 있는 그 나라가 그것을 남용해서 이스라엘의 요시야 왕, 가장 하나님이 그래도 귀하게 여겼던 그 요시야 왕을 죽이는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가만 구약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읽어보면 뭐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많습니까? 죄에 대한 이야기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내가 힘이 있고 또 내가 이렇게 건강이 있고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많은 것들을 감사하면서 겸손하게 섬기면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한번 주변을 좀 돌아보면서 혹시 내가 상처를 주거나 내가 혹시 죄를 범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들을 아프게 했던 것들이 있는지 주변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성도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들의 죄를 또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축복해 주신 것들이 많습니다. 감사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우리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뿐만 아니라 재정적뿐만 아니라 많은 것을 축복해 주신 것은 우리가 섬기고 사랑하라고, 예, 겸손하게 그런 것들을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가족들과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섬기라고 주신 하나님의 은총들이거든요. 예, 그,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좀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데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어제도 우리가 배웠지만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죄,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자, 위에 이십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상반절의 말씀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 결코 멸하지 않겠다. 예. 다른 나라들 다 멸할지라도 내가 너를 사라지지 않게 하리라. 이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죠. 자, 그러면서 내가 너를 법대로, 내가 너를 그 앞에, 그러나 이 말씀이 생략됐어요. 그러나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반드시 묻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든 하나님은 의의 심판의 기준이 뭡니까? 죄인이냐 죄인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렇게 주님의 보혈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율법은 계속해서 우리들의 죄에 대해서 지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주위에 계속 여러분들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숨을 쉴 수가 없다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죄들을 깨달을 때마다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해요? 십자가 앞에 나가서 회개하면 주님의 피로 우리가 깨끗이 씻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런 죄의 용서를 우리가 받지만 하나님이 의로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들을 계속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보게 될 때 우리의 죄 범함에 대해서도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경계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 죄가 죄성이 정말 죽어지도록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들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역사하시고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가 구원하겠다. 야곱아 돌아와서 평안히 걱정 없이 살게 하리. 이 바벨론 포로 귀환을 시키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 이방 나라는 다 멸망하지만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뭡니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축복이 뭡니까? 나는 예배자입니다. 예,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예배와 경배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채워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운 한편의 하나님은 십자가 위에 우리의 모든 죄들을 가져가셨지만 구원의 하나님, 은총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역사해 주셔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우리가 더 이상 죄인된 삶을 살지 않고 의인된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결심하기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의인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으로 종노릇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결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인간의 흥망성쇠, 한 나라의 흥망성쇠, 애굽이라는 나라 이스라엘의 흥망성쇠는 오직 하나님께만 달려 있습니다. 그 기준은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죄는 미워하고 죄를 죽여야 되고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고 주님의 피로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순종하며 예배자로 굳건히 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우리 안병조 집사님 하늘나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유가족 되신 우리 이경성 원사님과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충만한 은혜로 그 가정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교회가 이전을 꿈꾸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장 좋은 장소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렇게 꿈꾸었던 무지개 아파트에 하나님 복음을 다시 한번 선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